해주나요? 안 해주나요? 다 해드립니다. 다 해드립니다. 에, 드디어 이 안전사건 아, 현장을 뛰어다니는 계절이 왔소이다. 어찌하여 이런 모양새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제가 방송 전에 살짝 풀었소이다. 다시 돌려보기로 보시길 바라오. <laughs> 오늘 볼거리가 많을 것으로 생각돼요. 오늘 이 시점 바로 농민들이 농토에서 알곡들을 영글게 만들기 위해서 준비하는 아주 바쁜 농번기라고 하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전한TV 누리집을 통해 많은 분들이 제보를 했소이다. 그 중에 진천군에 있는 윤기주, 윤기주 대감 고맙소이다. 어? 자네의 의견이 지금 여기 반영돼서 우리가 방송을 하는 것 아니겠소이까? 많은 분들 기억하고 대응해 주시면 좋겠소이다. 아, 농번기에 농기계 사용을 하는데 안전할 것, 안전을 챙길 것들이 상당히 많다는 제보를 해주셨소이다. 그래서 오늘 그 내용을 알아보기 위해서 안전사건 출동했소이다. 아, 오늘 함께 해주실 분 누군지 궁금하지 않소이까? 말씀해 주실 것이요. 누구시옵니까?
예, 저는 농촌진흥청 농촌인적자원개발센터 농기계 교육을 맡고 있는 김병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 반갑소이다. 아, 우리 악수 한번 해야 되지 않겠소이까? 아, 원래 이런 거 하는데 이거 너무 시대적이라 안 하려고 했는데 한번 했소이다. 자, 지금 이 농번기라는 얘기를 하고 있소이다.
예.
농번기 하면 농가에서는 지금 무엇 때문에 바쁜 시기인지 나 저는 알 수가 없소이다.
현재 그 한 해를 보내기 위해서는요, 이제 씨앗을 뿌리고 수확하기 전까지 하는 그 기초 작업의 그 스타트가 봄철입니다. 이제 봄철에는 뭐 쟁기 작업, 로타 작업, 파종 작업을 하다 보니까 농기계 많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하,
요 시기 때 사고도 많이 발생되고 있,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안전교육에 대한 그 필요성이 더 당부되는 시기입니다.
아하. 농기계 지금 뭐 로터리 사고 얘기하는데 농사일을 지시는 전문가들은 아시겠소이다만 이 일반인들은 로터리가 뭔지도 모르고 참 공부할 게 많은 그런 농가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 시즌입니다.
예.
자, 그러면 농기계 사고의 대표적인 사고 유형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말씀 좀 해주시오.
예, 봄철 되면은 이제 얼었던 땅이 녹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 나른해질 수 있는 분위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 전복사고라든지 뭐 추돌사고라든지 그 다음에 끼임 사고가 발생되는데 그 중에 또 일부가 교통사고가 발생되고 있습니다.
음. 아하.
예, 이 사고는 교통사고가 발생이 되면은 사망사고에 연결이 되기 때문에 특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무엇보다 무서운 것은 바로 인적사고가 아닌가 싶은데 우리 잠시 농기계가 뒤에 세워져 있으니 이동하면서 한번 어떤 부분에 끼임 사고가 나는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소이다. 고고고고고고 가시지요. 자, 이게 지금 눈앞에 보이는 이 기계의 이름은 무엇이요?
현재, 어, 앞에 있는 차량은 트랙터가 되겠고요.
아하, 트랙터 됐, 트랙터가 되겠소이다.
예. 그리고 뒤에 있는 장비는 로타리가 되겠습니다.
아, 이게 로터리요.
예.
우리가 알고는 회전 로타리 이런 거 아니고 이거 지금 어떤 용도로 쓰이는 것이요?
예. 이 안에 있는 그 날이 회전을 하면서 흙을 파쇄하는 역할을 합니다.
아하. 아, 그러니까 우리가 논을 간다, 밭을 간다 얘기할 때 이 뒤섞는 역할, 그거라는 게 로터리고, 이 로터리를 이 트랙터가 필요하고, 근데 어디에 도대체 뭐가 낀단 말이요?
예, 예, 예. 뒤, 그렇습니다. 예. 예. 구동을 하기 위해서는, 예, 예. 현재 이 날, 예, 축이 회전을 하고 밑에 날이 회전하기 때문에 옷이라든지 어떤 장애물에 의해서 끼임사고 발생되면은 치명적인 사망사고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아, 아, 그렇, 그렇다면 농민들이 기계를 다룰 때 복장도 좀 잘 갖춰야 되는 거 아니겠어?
항상 갖춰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항상 그, 어, 옷이 너덜너덜하지 않고 간편한 복장이 좋고요.
주로 어떤 복장이 안전한 것이요? 아, 아하,
그 다음에 작업화도 꼭 필요합니다. 근데 일반인들이, 어, 슬리퍼라든지 그 다음에 뭐 고무신, 장화 이런 것들은 미끄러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좀 회피했으면 좋겠습니다.
아하. 알겠습니다. 자, 일반 도로를 달리다 보면, 일반 도로 달리다 보면 트랙터도 있고 또 경운기도 있고 도로에서 많이 마주치는 상황인데 이게 교통사고 많이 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어떻소요?
현재 그 경운기는 그 전국적으로 제일 많이 보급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도 활용도 좀 하고 있지만은 이제 주로 이제 도로가 협소하고 그 다음에 또 도로 나가게 되면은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접촉사가 발생되는데, 어, 전체 그 교통사고의 사 퍼센트 정도가 경운기가 좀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음. 아하, 이 참 갑자기 갑자기 회전 반경도 급하게 돌리는 데다가 이게 밤에 가면은 또 보이지 않는 게 문제 아니겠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잠시 경운기 쪽으로 이동해서 안전장치를 살짝 살펴보고 얘기를 좀 하겠소.
예, 예.
자, 여기 앞에 지금 마치 준비한 것처럼 짜놓은 것처럼 경운기가 내려와 있지 않겠소이까? 이게 지금 어떤 경운기, 이게 일반적인 경운기인지 궁금하오.
예, 현재 제 농민들이 제일 많이 활용되고 있는 경운기입니다.
아하,
그래서 현재 뒷면에서 보게 되면은 표지판을 붙여야 되고요. 예, 예, 반사 표지판이랍니다.
반사판 아니겠소? 아, 반사 표지판.
예, 또는 경광등도 부착하면 더 효과가 있습니다.
음흠.
근데 지금 많이 문제가 발생되는 게 뭐냐면 작업을 하다 보면 때가 끼면은 반사율이 떨어집니다.
아, 아,
그래서 꼭 안전을 위해서는 사용 전에 점검을 한 번씩 해두시는 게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지금 말하다 보니 궁금해서 그런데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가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예, 괜찮습니다.
자, 여기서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농기계를 이용할 때 이 운전면허증이 따로 필요한 것이요?
현재 농기계 운전면허증이라는 따로 나와 있는 게 아니고요.
아하,
농기계 운전기능사라는 게 있습니다.
운전기능사.
예, 그 산업인력관리공단에서 추진하는 그 국가기술 자격증입니다.
아하,
이제 그런 자격을 취득하게 되면은 농기 운전하는데 상당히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하. 그러면 농기계 운전면허 기능사 자격증을 따면 도로를 막 달려도 되는 것이요?
근데 도, 어, 농기계는 차로 등록이 되지 있지 않기 때문에 도로를 주행할 때는 자동차와 같은 교통안전 법규를 준수해야 합니다.
아, 그러니 아무나 막 달려서는 안 되는 것이요.
그렇습니다.
아하, 뭐 요즘 뭐 어린이도 모는 것 같고 할아버지들도 아, 굉장히 많이 운전하시는 것 같아서 궁금해서 물어봤소이다. 그렇다면 궁금증 해결 좋소이다. 자, 지금 어, 우리 페이스북 친구분들이 어, 친구가 많소이다. <laughs> 전국적으로 많은 친구들이 있는데 들어와서 지금 뭐 질문들 많이 뭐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 이런 관심 속에 제가 질문을 지금부터 퀴즈를 하나 낼까 생각을 하고 있소이다.
아, 음.
낼까요 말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부탁드립니다. <laughs>
부탁하니 내가 지금부터 퀴즈를 내겠습니다. 농촌진흥청에서 운영하는 사이트로 다양한 농기계에 대한 정보부터 농업기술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는 이 누리집의 이름은 무엇이요? 알고 계시오?
아, 알고 있습니다.
답은 말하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답 말하면 밥 사셔야 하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자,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자동차를 타면 도로로, 하늘로 가려면 비행기를 타고 하늘로, 농사를 잘 지려면 어디로? 이야, 기가 막힌 힌트 아니겠어?
아, 너무 많은 양을 주신 것 같은데.
또 다른 힌트도 한번 좀 부탁드려요.
아, 앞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에 답이 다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좀 추가드리면 <laughs> 퀴즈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이런 진행법이요.
<laughs> 알겠습니다.
어색하오이까?
아닙니다.
<laughs> 아, 자, 그러면 지금부터 답글을, 답글은 아니겠지만 우리 반응을 잠깐 살펴볼까 하오. 이 복장이 좋다고 누가 얘기하시는 윤기주, 윤대감! 네, 당신 <laughs> 정말 고맙소이다. 당신 덕분에 우리 농기계 안전점검하러 나왔소이다. 제안 드렸는데 방송되니 참 기분 좋다고 이렇게 제가 말하는 게 아닌, 아닌 것입니다.
아, 예. 예.
아, 좋습니다. 문승규님, 문승규 대감, 우와! 와 하셨으면 친구분들 좀 불러주시길 바라겠소이다. 신재모님 반갑소이다. 신재모입니다. 신대감 반갑구려. 반갑구려. 좋소이다. 자, 이름까지 호명해 주셨다. 이건 뭐 당연한 것 아니겠소. 참여만 하면 이름은 다 불러드리요. 아시겠소이까? <laughs> 나선미 대감의 이 사연은
아, 예. 저희 부모님도 시골에서 농사 짓는데 안전사고 꼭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써 있었네요.
안전사고 예방을 지켜달라는 말씀으로 이해하겠소이다.
예.
자, 구미선 대감 트랙터. 어, 짧은데. <laughs> 나선미 대감 부모님은 장화를 많이 신고 하시던데 어떤 신발을 신어야 할까? 아, 신발이 종류가 있으니까.
예. 아, 밑바닥이 약간 엠보싱이 있는 신발이 좀 효과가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이런 바닥은 피하는 것이,
그거는 사용, 사용해서는 안 되는 신발입니다.
어르신들 이거 많이 신고 다니시오.
<laughs> 예.
아무튼 안전을 위해서 자녀들이 걱정하죠, 걱정하고 계시지 않겠소이까?
그 효도 선물로 좋은 작업화라든지 음. 작업복을 선물하는 것도 뭐 제가 볼 때는 큰 선물이 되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안전도사 같은 느낌이 살짝 듭니다.
<laughs>
어, 안전화를 선물로 상당히 좋소이다. 구미선 대감 반사 표지판 괜찮네요. 특히 밤에 다닐 때 좋겠어요. 밤에 확실히 효과가 있는 겁니까?
요거는 국제 표준에 맞춰 가지고 차로 제작한 거기 때문에 요거 정품만 부착한다면은 아마 먼 거리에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아하. 정품은 어디서 구매할 수 있습니까?
어, 국내 지금 다 보급되고 있기 때문에 제일 쉬운 방법은 기술센터에 가면은 보급 사업을 무료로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까?
예.
우리 차에도 붙입시다 이거. 어? 우리 차 새까매가지고 보이지도 않는데 이거 가다가 받아가는 걸로 하시겠어요?
저도 제 차에 붙이고 있습니다.
아, 부, 농, 혹시 트랙터 타고 다니시오?
아닙니다. 제가, 저는 이런 표지판 아니지만 다른 표지판을 일부러 또 따로 붙여놨습니다.
아, 뭐 돌발 질문했더니 말을 더듬고 그러시는데 아무튼 안전을 위해서 안전 반사판 스티커 꼭 붙였으면 하는 바람으로 질문을 좀 나눠봤소이다. 다시 저쪽으로 살짝 한번, 저 차가 더 예뻐서 <laughs> 배경을, 근데 이 빛이 그래서 <laughs> 마음이 좀 좋지 않습니다. 저 어떻게 어떻게 <laughs> 나, 나. 자, 아, 이쪽 그늘 쪽으로 오시오. 이 바퀴가 이렇게 크니 이 잘못했다가는 이거 큰일 나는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 그 이유가 뭐냐면요. 예, 도로에서는 닿는 면적이 상당히 좁아집니다. 이 울퉁불퉁 튀어나온 부분만 닿기 때문에 견인력이 떨어지는데, 예, 농촌에서 사용되는 농기계는 이렇게 러그, 돌출부가 있기 때문에 견인력이 조, 좋은데 도로에서는 위험성이 더 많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아, 아, 미끄러진다는 얘기요. 아, 그렇게 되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농촌에서 농민들이 많이 겪는 이 농기계 사고가 있는데 대표적인 유형, 그리고 어떻게 하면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지 좀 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아, 사고 사례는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트랙터는 전복사고, 그다음 끼임사고, 뭐, 뭐 저기 추돌사고가 발생되고 있지만은 특히 농로라든지 도로에서 주행할 때는 저속, 거기 제일 중요한 것은 음주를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럴 줄 알았습니다. 이 탁배기, 이 탁배기 마시면 참 이렇게 딱 이렇게 해서 한잔 하시겠소이까 먹고 이런, 이거 먹으면 이상하게 일이 잘 되더라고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그렇죠. 근데 그 음주를 하게 되면은요, 힘이 나는 게 아니라 그 약간 마취 성분에 의해서 힘을 드는 걸 못 느끼는 거거든요.
아,
뇌로 에너지를 더 많이 쓸 수 있고 판단력을 흐릴 수 있기 때문에 자동차하고 똑같이 음주를 안 하시는 게 원칙입니다.
아하, 이거 문제가 있어. 어르신네들 당부 좀 드리겠소이다. 탁배기 절대 안 돼요. <laughs> 뭐, 뭐 독한 술은 금방 깨니까 괜찮지 않나. 절대 안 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닙니다. 예.
아, 알겠소이다. 자, 지금 앉았, 앉았더니 또 팀장께서 또 이렇게 앉아주시니 <laughs> 마음이 흡족하구려. 뭐.
<laughs> 또 질문을 좀 드려보시겠어. 어, 국민들이 접하는 농기계로 가장 대표적인 게 예초기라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예초기를 다루는 시기를 예취기라고 하는데 맞, 맞지 않습니까?
그 이제 표기가 지금 예측, 예, 예초기 같은 표현을 좀 하고 있는데요. 예.
아하. 그 잠깐 예초기 쪽 어디 가까운 비슷한 모양 있는 데로 한번 나와 있진 않습니다.
지금, 예, 지금 현재, 예.
그럼 여기 그냥 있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예취기는 현재 그 농민들도 많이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특히, 어, 자식들이 시골에 가서 부모님 일을 좀 도와준다고 했을 때 많이 활용되는 게 예취기입니다.
아하. 자식. 아, 자식들이 도와주는 기계가 예취.
예. 문제점은요, 그게 위험성을 많이 내재하고 있는데 교육을 안 받고 사용하다 보는 게 없잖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장비 관리가 상당히 미흡한 상태입니다.
아, 맞습니다.
그래서 장비 관리를 좀 필히 꼭 해야 되고, 음. 거기에 아까 말씀드린 작업화를 갖다 작업복을 선물하듯이 예측이 안전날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혹시 나일론으로 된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건 나일론을 쓰는 방법이 있고 스틸날 개념으로 쓰는 방법이 있는데, 제일 안전한 거는 그래도 되도록이면 날이 많은, 개수가 많은 쪽이 더 훨씬 안전한 방법입니다.
아하. 어허. 아, 그 이유가 무엇이요? 대충 생각은 짐작은 되는데 뭔가 껴들어갈 수 있는 틈이 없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아, 조금씩 작업해 주는 게 효과가 있고요. 우리가 농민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는 날은 이제 뭐 효과로는 이제 착시 현상으로 좀 잘 깎이는 것 좀 보이긴 하지만은 음.
아하.
일단은 제일 우선은 안전이 우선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안전사까지 이제부터 항상 이 방송을 끝낼 쯤에 휘호를 한 장씩 써보일까 하오. 방랑시인, 아, 안전사까지에 바로 칼라라고나 할까? <laughs> 색채를 진하게 하기 위하여 지금부터 글씨를 쓰겠습니다. 여기다 깔아보거라. <laughs> 그 농기계 구경 좀 하고 계시오. <laughs> 자, 이리 손이 굼떠서야 <laughs> 우리 페이스북 친구분들이 다 도망가면 어쩌려고. 잠깐만 기다려보시오. 퀴즈 정답을 먼저 발표를 하고 바로 휘호에 들어가겠소. 퀴즈 정답은 무엇이요? 잠깐, 여기서 잠깐 퀴즈를 다시 한번 질문을 드리고 답을 말씀드리겠소. 농촌진흥청에서 운영하는 사이트로 다양한 농기계에 대한 정보부터 농업기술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는 누리집의 이름은 이 문제였소. 답은 무엇이요?
농사로가 되겠습니다.
농사로 가 되겠습니다. 아니고 농사로.
예.
빵빵빵 농사로.
사로. 예.
어, 지금 답을 달아주시는 분들, 지금부터 내가 호명하는 분들 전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내가 지금 답을 뭐 볼 수가 없으니 휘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농촌진흥청 페이스북 댓글도 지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예, 예.
많은 분들 오 많이 보고 계시오. 생각 이외요 지금. 네. 변재완 대감, 농기계 안전 정말 중요해요. 좋은 설명 부탁해요. 이게 초반에 남기신 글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또 누가 남기셨는지 읽어주시오.
아, 황국현 대감님 유익하다고 말씀하셨네요. <laughs>
<laughs> 제가 대감이라고 네. 하니 대감이라고 하시는군요. <laughs> 좋습니다. 지금부터 일필휘지 날려보겠소이다. 잠시 이것 좀 네. 부탁드리겠소이다. 카메라 앵글을 위해 직접 노는 이 대감의, 자, 오늘 날도 좋고 볕도 좋고 지금부터 이게 내가 갖고 다니는 내 물건들이요. 큰 붓으로 쓰시, 쓰겠소이다. 오늘 방송을 함축하였을 것이니 잘 지켜보시오.
알겠습니다.
바지에 흙 좀 묻으면 어떻소?
<laughs>
편하게 앉으시오. 아, 참. 다음엔 우리가 어딜 가든 돗자리는 준비해 주시오. 좋소이다. 자,
말씀을 하시면서 하시죠.
네, <laughs> 이 시인들은 원래 작업 중에는 말이 없는 것인데, 아, 농촌에 와보니 농기계들에 대한 살핌, 이거 상당히 중요한 거란 생각이 들, 들고
그렇습니다.
쓰는 동안 팀장님께서 뭐 당부사항
있소이다. 네, 뭐 당부 말씀도 있으시면 좀 해주시고 말씀해 주시죠.
예, 알겠습니다.
일어서셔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농기계 사고를 예방하는 건 많지 않, 항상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어, 잘 먹고 잘 자고 싼다 표현들 많이 하시는데 농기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관리를 잘 하시면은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사용하는 내용들은 급하다는 생각에 많이 놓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항상 농기계는 사전 점검, 그 다음에 항상 운, 운영하실 때에는 도로교통법이라든지 안전사용을 중점적으로 하시고, 뭐, 뭐든지 저, 저희가 주, 중요시하는 것은 안전입니다. 안전해야지만이 우리가 농업을 이끌어 나갈 수 있고 또 다음 생을 영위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안전 잊지 않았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laughs> 자, 짜란! 뭐라고 써 있습니까?
농기계 잘 살펴서 안전사회 이룩하자. 안전사과. 아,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확 와닿는 내용 같습니다. <laughs>
<laughs> 이 글귀를 원하는 분들은 연락 주시오. 우리는 여러분들의 제보가 없으면 방송을 할 수가 없소이다. 복장도 비싸게 갖췄는데 좋은 방송 하고 싶소이다. 아, 오늘 아주 큰 도움을 주신 우리 김대감, 소속을 다시 한번 불러드리겠소이다. 농촌진흥청 농촌인적자원개발센터 스마트 기계팀장 김병인 대감과 함께했소이다. 오늘 고생 많았소이다.
감사합니다.
네, 세상에 이렇게 방송 편하게 하는 분 처음 봤소이다. 체질이신 것 같소이다.
아, 제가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서 좀 손 많이 떨렸습니다.
자, 좋습니다.
<laughs>
자, 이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항상 저희 교육장에 비치해서 항상 안전사고 예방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들으셨습니다. 아, 이거 내가 가는 데마다 이제 이런 거 하나씩 드리게 되면 이거 나중에 경매 붙일 것이요. 연말 경매. 우리 같이 안전 경매에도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자, 우리 안전해주세요는 여러분들의 제보로 이어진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장치는 또 제대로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검색창에다가 어디든 포털에 검색창에 들어가서 안전한 티비를 입력하시고 검색을 눌러주시오. 그러면 안전한TV 누리집으로 갈 것이요. 당황하지 말고 방송 소재 제한 게시판에 이것 이것 해주시오 얘기를 하면 되지겠습니다. 우리 팀들이 얘기해서 옷 좀 바꿔주시오 해서 제가 지금 옷을 바꿔 입지 않았습니까? 어? 마음에 들지 않소? <laughs> 또 하나의 방법이 있습니다. 안전한 친구 카카오톡에 친구를 친구를 등록하시오. 플러스 더하기, 예, <laughs> 친구 여기 안전한 티비를 입력을 하면 어, 또 우리 직접 일 대일 채팅으로 대화를 나눌 수 있소이다. <laughs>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주신 제보로 다음 주에도 현장을 찾아뵙도록 하겠소이다. 뭐 복장, 수염, 의견 있으면 달아주시오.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든 의견 수렴해 네, 다 받아들이리다. <laughs> 호방한 이 김삿갓, 아니 안전삿갓을 기억해 주시오. 부끄러운 건 내 몫, 재미있는 여러분의 몫. I love you so much. 사랑하오 해주나요 안 해주나요?